이 영상을 보면 절대 배지 만드는 거 실패하지 않습니다. 배지 만들 때 중요한 것 하나, 바로 산소 공급입니다. 저희는 자주 이렇게 위로 비닐 통해서 산소 공급이 나오는데요. 배양실에 산소 공급이 안 되면은 배양실에 들어온 순간 머리가 좀 지나면 머리가 띵하고 머리가 또 아프고 막 그런 현상이 나타납니다. 또 산소 공급이 잘 안 되면 갈변이 잘 안 되고 당연히 생산량도 저조하겠죠. 산소 공급이 잘 됐다는 표시는 이 물입니다. 이 갈변수가 이 색깔이 나와야 됩니다. 근데 산소 공급이 안 되면 이 갈변수가 되게 거뭇거뭇하게 나옵니다. 하지만 지나친 산소 공급은 이 배지 갈변이 빠르나 이 배지가 좀 빨리 마르는 경향이 있어서 또 지나친 산소 공급보다 적당한 산소 공급이 좋고요. 두 번째는 제가 중요하다고 생각하는 건 바로 미강입니다. 일단 첫째로 오래된 미강을 쓰면은 이 종균이 톱밥을 안 먹습니다. 또 톱밥과 미강을 혼합하고 0도 이상 상온에 오래 두면은 그 톱밥과 미강이 좀 쉬어버립니다. 제가 했을 때 하루 정도 지나면은 종균이 톱밥을 안 먹는 것들이 많이 생기더라고요. 그러니까 톱밥과 미강을 섞고 바로 최대한 빨리 살균해 주시는 게 좋습니다. 또 미강 함유량도 굉장히 중요합니다. 미강 함유량이 한 30% 정도 돼버리면은 이게 처음에 배지가 갈변이 되는 것 같이 보이는데 막상 재배해보면 배지가 무너집니다. 그러니까 미강은 제 생각에는 한 15%에서 20% 사이가 가장 좋은 것 같습니다. 이산화탄소도 당연히 3000 ppm 밑으로 맞춰주시면 되는 거고요. 이 배양실 내부에는 계속 공기가 흐르고 있어야 됩니다. 제 배양실도 저렇게 위에 송풍기가 계속 돌아가고 있고요. 제 경험상 저 송풍기가 없으면 어떤 데는 갈변이 잘 되고 어떤 데는 갈변이 잘 안 됩니다. 전체적으로 공기를 순환시켜 주는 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이렇게 재 써진 거 보이시나요? 이거는 그 오염이 됐다가 재살균한 배지인데요. 이 오염됐다 재살균한 배지도 초기에 발견하면은 제 기준으로는 괜찮은 것 같습니다. 위에가 살짝 곰팡이처럼 덮여 있고 백변이 안 된 애들은 살릴 수가 있습니다. 근데 얘네들은 완전 백변이 끝났는데 재살균한 배지들이거든요. 얘네들은 살아나질 않더라고요. 근데 간혹 가다가 또 살아난 애들도 있습니다. 이렇게. 그래서 저는 오염을 최대한 빨리 초기에 발견하고 그래서 다시 꺼내서 재살균해서 재접종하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제가 아는 마이스터께서는 수확량이 줄어든다고 하셨거든요. 그런 수확량이 줄어들어도 버리는 것보단 나으니까요. 재살균하는 게 저는 좋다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또 하나 신경 써야 될 건 바로 비닐입니다. 표고버섯 비닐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저는 약간 늘어나는 재질을 쓰고 있거든요. 비닐이 너무 얇으면 이게 융기가 일어나면서 터져버립니다. 그래서 터져버린 부분이 썩어 들어갑니다. 그러면 막 여기에 나중에 막 벌레도 엄청 많이 생기고, 그래서 저는 태성 비닐을 쓰고 있거든요. 여기 이 태성 비닐이 가장 좋다고 생각합니다. 이 대마식 같은 경우에요. 영지나 아니면 뭐 모기, 노루같이 백변만 되고 융기가 안 되는 비닐은 얇은 비닐을 쓰셔도 될 것 같습니다. 얇은 비닐이 단가가 확실히 낮으니까요. 그리고 지금 이렇게 배양실 밝게 있는데 이 밝은 빛이 이제 명배양이라는 건데, 이 명배양이 갈변을 촉진시켜 주는지 솔직히 저는 잘 모르겠습니다. 하지만 산소 공급이 이 명배양보다 훨씬 더 배지의 갈변을 촉진시켜 줍니다. 제 기준에는 미강이랑 이 산소 공급이 가장 중요한 것 같습니다. 이산화탄소랑 온도는 뭐 당연히 중요한 부분이고요. 지금 제 배지가 링을 이 정도 크기를 쓰고 있는데 배지가 1.5kg 배지입니다. 근데 1.5kg보다 훨씬 크다면 당연히 더 큰 링을 써야 산소를 빨아들이는데 더 용이하겠죠. 이 산소가 부족하면 이 배지가 무너집니다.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리고요. 혹시 궁금한 점 있으시면 댓글로 남겨주시면 제가 성심성의껏 답변해 드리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